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영작연습 47번 할게, 할 거야, 해줄게 라는 뉘앙스로 이제 문장 만드는 걸 연습해 볼 텐데요. 가장 많이 쓸 오늘의 메인은 will 또는 be going to를 쓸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 시제를 연습을 하는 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미래는 세 가지를 주로 많이 쓴다고 했어요. Will 또는 be going to 또는 be plus ing plus time. 오케이? 근데 이제 어떤 상황에 어떤 뉘앙스로 쓸 때 무엇을 쓰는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 문장들 준비해봤으니까 좀 확실하게 어떤 뉘앙스를 쓰는지 배우고 싶다면 꼭 해봐야겠죠, 오늘. Alright, number one. 내가 오늘 설거지 할게. 너는 먼저 가서 씻어. 뭔가 이렇게 할게 라고 할 때는 주로 will을 써요. 오케이, 그래서 I'll, 자, 우리 설거지는 do the dishes라고 하죠. I'll do the dishes today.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wash the dishes도 있지만 설거지 하다를 표현으로 썼을 때 do the dishes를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내가 이거 할게는 I'll do the dishes today. 자, 너는 먼저 가서 씻어. 니까 너 이렇게 해. 니까 you 명령어 같은 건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딱 대상이 나왔기 때문에 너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you go. 자, 우리 샤워하는 건 take a shower이죠. 이거 take a shower. 네가 가서 네가 먼저 씻어니까 first까지 넣어주시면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So you go take a shower first. 그 다음에 number two. 오늘은 내가 저녁 요리 할 거야. 내가 이거 할게가 아니고 나 이거 내가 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럴 때는 be going to를 좀 더 써요. 내가 뭐 맛있는 거 만들어 줄게, 해줄게. 여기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will을 쓰고 그래서 두 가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나 이거 할 거야. I'm gonna. I'm going to. 자, 저녁 요리하는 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쓴 거는 make dinner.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I'm gonna make dinner tonight. 또는 today. I'm gonna make dinner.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뭐 맛있는 거 만들어 줄게. 그러니까 I'll make, 너를 위해서 맛있는 거 해주는 거니까 make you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ll make you. 지금 맛있는 거는 무언지는 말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something이 나오면 돼요, 일단. 근데 이 something은 어떤 something이에요? 맛있는 something이니까 something goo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Alright? 그러니까 나 이렇게 할 거야. 이거 해줄게. 뉘앙스 차이 지금 있어요, 확실히. Number 3. 쌤이 너한테 내일 아침에 전화할 거야. 뭔가 이렇게 할 거야가 나왔으니까 우리 지금 계속 썼던 거는 이제 be going to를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Sam is going to, 자, 너한테 내일 아침에 전화를 할 거니까 call 나오면 되겠죠. Sam is gonna call 너를, you, 내일 아침, tomorrow morning.
해줘도 돼요. 자, 미래 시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건 뉘앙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미래 시제니까 그냥 will을 써도 사실 크게 상관은 없어요. Sam will call you tomorrow morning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제 우리가 회화체에서 원어민들이 이런 뉘앙스로 가장 많이 쓰는 거를 저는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Sam is gonna call you tomorrow morning 해도 뭐 Sam will call you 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둘 다 미래이기 때문에. Number four, 샘이 자기가 화장실 청소한대. 샘이 이렇게 말했어. 자기가 한다고 라고 했을 때는 이제 한대, 할게 인데 이제 3인칭으로 상대에 대해서 말을 전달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전달을 하는 거지만 어쨌든 자기가 할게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will을 좀 더 많이 쓰는 게 그 뉘앙스에 좀 더 적합하겠죠. 이렇게 샘이 자기가 화장실 청소할 거라고 했어. 할 거래가 아니고 한대 라는 거니까 will. So Sam said, 샘이 청소한대는 샘이 그렇게 말했어. 그러니까 Sam said 다시 he will 화장실 청소하다 clean the bathroom 이렇게. 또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이제 화장실을 얘기할 때 이제 바깥에 이제 뭐 식당을 가건 공공장소에 있는 화장실을 얘기할 때는 주로 restroom이라고 해요. 그쵸? 근데 이렇게 집 안에 화장실은 restroom이라고 하기보다는 bathroom이라고 많이 하죠. 약간의 그런 차이가 있어요. 화장실, 집에 있는 화장실 같은 등을 얘기할 때는 bathroom, 바깥에는 이제 public restroom 할 때는 restroom, bathroom을 거의 쓰지 않죠. 오케이? Alright, number five. 쌤이 자기가 화장실 청소할 거래. 아까 말한 것처럼, 그쵸? 할 거야 와 할게의 차이점. 여기다 will을 썼고 또 요 뉘앙스로 했을 때면 be going to를 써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Sam said, 이 앞에 부분은 똑같으니까 Sam said he is going to clean the bathroom. 두 가지 다 비슷한 이제 의미를 전달을 하지만 뉘앙스가 조금씩 다른 거죠. 뭐 똑같은 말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한국말로도 야, 걔가 화장실 청소할 거래 하고 걔가 화장실 청소한대 라고 그러면 두 가지 왜 차이가 나서 이제 쓰겠어요. 그죠? 그런 뉘앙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바꿔서 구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걸로 이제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right, number six. 마지막 문장. 우리는 지금 갈 거야. 우리가 너 자리 하나 맡아줄게. 자, 우리는 지금 갈 거야. 갈게가 아니고 갈 거야. We are going to Leave now. 지금 간대요. Leave now. 여기서 leave를 써도 되고 we're gonna go now도 괜찮은데 일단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은 없어요. leave를 쓰던 뭐 go를 쓰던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의미 전달하는데. 자, 우리가 너 자리 하나 맡아줄게. 우리가 먼저 가서 너의 자리를 맡아주겠다라는 거니까 이렇게 할게, 해줄게는 will을 쓴다고 했죠. 좀 더 많이. So we'll save you a seat. 자리 하나 맡아주는 건 save a seat이라고 해요. 그래서 누구를 위해 자리를 맡아준다는 save you a seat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We're gonna leave now. We'll save you a seat. 자, 여기서 we're gonna save you a seat은 우리가 하나 맡아줄 거야. 좀 더 뭔가 확실하게 내 계획을 좀 더 얘기를 할 때 be going to를 쓰고 이렇게 그냥 해줄게 라고 할 때는 이제 will을 쓰고. 오케이. So 이번에 이제 will와 be going to의 문장들을 좀 만들어 봤는데 가장 이제 알기 쉬운 그 뉘앙스 차이를 알기 쉬우려면 만약에 한국말로 할게라고 생각을 했다면 will을 좀 더 많이 쓰시면 되고 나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머리로 생각을 했다면 be going to를 좀 더 쓰면 된다라는 걸로만 오늘 포인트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6개 문장 만들어 봤는데 연습 좀 더 많이 해보시고 또 다음번에 새로운 문장들로 만나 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